자, 좌표 평면 위에서 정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A, B, 그 다음에 나머지 꼭지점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꼭지점 C는 어, 사, 사분면 위의 점이다. 자, 첫 번째 어, C점의 좌표를 우리가 x, y라고 둔다면 A와 B의 거리와 B와 C의 거리와 C와 A의 거리는 다 같아야 됩니다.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우선 에이비의 거리부터 구해보면 루트 여기에서 이거 빼면 사, 십육, 이렇게 빼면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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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사가 되고 그러면 루트 여기는 팔십이 될 겁니다. 자, 루트 팔십은 십육 곱하기 오, 그래서 사 루트 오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도 똑같아야 된다. 그래서 두 번째 루트 x에서 이를 빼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y에서 사를 빼면 y 마이너스 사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사의 제곱이 얘가 루트 팔십과 같아야 됩니다. 그러면 식을 풀게 되면 여기에서 우선은 양변을 다 제곱을 하면 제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여기에서 이 식부터 정리를 하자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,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십육이 팔십이 나와야 된다. 그러면 x제곱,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십이 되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육십이 될 겁니다. 식이 한 개 나왔고, 자, 그 다음 식은 얘를 정리하자. 얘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, 빨리 정리하면 자, 이렇게 되고 내림차순 정리하면 얘는 y제곱, 자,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육십이 되겠다. 자, 여기에서 지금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데, 어, 지금 여기에서 어, 두 식을 차를 구해보면 x제곱, y제곱이 날아갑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나오진 않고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면 그러면 xx 없어지고 yy 없어지고 여기는 마이너스 팔 엑스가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십육 와이가 나올 겁니다. 마이너스 육십도 없어지고 그런 대신에 엑스와이의 관계식이 한 개 나옵니다. 엑스와이 관계식이 어떻게 된다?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로 나눠버리면 x는 마이너스 이 와이 이런 관계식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다시 두 중에 어떤 식에 아무 때나 대입을 하면 되겠다. 자, 대입을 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와이를 넣게 되자. 그러면 어, 이 식에 대입을 하자. 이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와이를 넣으면 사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팔 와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사, 그 다음 y제곱 그대로, 뒤에 식들은 그대로. 어, 정리된 식에 넣을 걸 그랬네. 자, 여기에다가 넣으면 정리된 식에 넣자. 그게 훨씬 더 빠르니까 여기에 넣으면 사 와이 제곱, 그 다음에 y제곱, x자리에 마이너스 이 와이 넣으면 플러스 팔 와이, 마이너스 팔 와이, 마이너스 육십이 영이 되고, 이렇게 없어지고 오 와이 제곱이 육십 넘어가면 육십, 그래서 y제곱은 오로 나누면 오, 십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우면 이 루트 삼. 자, 잘 보세요. 그럼 y 값이 나왔기 때문에 x 값도 구해보면 x는 여기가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가 된다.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복부호 동순, 이렇게 부호가 두 개가 있을 때 얘랑 얘랑 짝이 되고 얘랑 얘랑 짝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적으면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. X가 좌표니까 그냥 순서상으로 나타내면 x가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일 때는 y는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되고, x가 어, 플러스 사 루트 삼일 때는 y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된다. 어, 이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c는 몇 사분면? 사 사분면. 사 사분면은 x는 양수, y 좌표는 음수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x는 양수, y는 음수. 그래서 C점의 좌표는 최종적으로 어, 이렇게 되겠다.